자 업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024년 3월 1분기 마지막 달을 맞이하고 보내고 계신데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업비트 기준 전 최고점을 이렇게 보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와중에 여기서 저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게 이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 그의 영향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더 많은 상승률로 상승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스트라티스 또한 큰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알트코인 업비트 기준 모든 코인들이 전부 이스트라티스뿐만 아니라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비트와 마찬가지로 최고점을 뚫고 넘어가주고 있는 코인들이 속속 등장을 해주고 있는 시점에서 아직까지도 먹을 게 많이 남아 있고요. 본격적인 불장이 오지 않은 지금 안정적으로 보다 낮은 리스크로. 수익을 볼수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고래급으로 내가 자본금이, 내가 투자금이 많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꼭그 전까지 이러한 급등 코인들 내가 보다 적은 돈이지만 보다 높은 수익률로 기록해서 내 시드머니를 풀려나갈수 있는 그러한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본격적인 불장이 오기 전까지 이러한 급등 코인들로 하여금 이러한 상승 코인들로 하여금 나의 시드머니를 최대한 많이 보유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스트라티스만 하더라도 존 거점까지 어피티 휘준, 전최군점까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지금 진입 못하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빠르게 여기서 지금 당장 진입을 하셔라 라기보다 이 스트라티스를 비롯하여 자리가 나오면 바로바로 매매타좀 잡아보실 수 있게끔 저희 무료 소통방 먼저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진입하셔서 여기서 내가 지금 나와야 하는지 혹은 홀딩을 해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매도 타점 잡고 지금 같은 시장 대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코인 시황, 코인 정보, 급등 코인 상담 등등 전부 무료로 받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우선적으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월 12일 금요일 저녁에 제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잘 남겨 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 날 아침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코인은 테조스코인 추천드리면서 매수가는 1400원 이하에 매도가는 1700원 비중은 50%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수 근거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단계 ABC 상승이 나온 상황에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기에 내려오는 저점 피보나치 대돌린 0.618부까지 왔을 때 다시 신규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분에서 매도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테조스 같은 경우 단계 ABC 파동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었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곧잘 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 중간에 연락이 왔었기 때문에 단계 ABC 파동 마지막 자리에 막차 안내 드렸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을 기준으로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이 나오는 구간 이 구간에서 바로 이전 고점이었던 이 부분까지의 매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수요 또한 계속해서 올라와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다시 전 고점까지 충분하게 올라와 줄 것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언제 다시 올라와야 하는지 봐야 되는 상황에서 피보나치 0.618 부근까지 하락을 하고 진입각을 보고 있었는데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반등 신호가 정확하게 나왔고 아침에 바로 반등을 성공해 주었기 때문에 피고나치 0.618 부근에 진입을 하여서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의 마지막 A 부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차트를 확인해 가면서 현재 고점 부근인 1700원 부근 이 1700원 부근에서 더큰 힘을 발휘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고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가를 안내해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1월 12일 저녁에 다음날 새벽으로 넘어가는 자정쯤에 이때 번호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당일 아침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근 1,400원 이하 부근에 매수 체결을 하셨고요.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주었는데 이정도점 1,700원을 뚫는 자리가 나오더라도 그 이상의 더큰 힘을 발휘한 못할 것으로 판단하에 안전하게 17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으며 안전하게 수익 보시고 매도까지 체결 완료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최소 20% 정도의 수익을 전부 단타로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테저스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올해는 코인 불장 및큰 상승장까지 남아있는 시장으로 하루라도 빨리 저희처럼 뭐라도 준비하시고 움직이기 보이시는 분들 많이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와 함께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과 함께 문자 한통잘 남겨 주셔서 이러한 상승장 이러한 급등 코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저희가 나중에 수익 보셨다 라고 해가지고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아래 번호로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무료수통방 꼭 미리미리 미리 입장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암호화폐 전반적인 분위기등과 함께 큰 상승을 실시간으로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전 고점을 뚫을 수 있는 본격적인 상승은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상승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상승이 곧 나오기 전에 다시 한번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매매 타이밍이 나오니 이러한 부분들이 나왔을 때 놓치시지 말라고 저의 무료 수만 먼저 입장을 해달라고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부탁 드리는 거고요. 작년부터 정말 작년부터 저희 잘 따라와주신 분들 단한 분도 지금까지 이탈 없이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소중한 투자금보다 더 현명한 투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 한 선물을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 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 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돈 드는 건 지금 본인 문자 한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